여러분 안녕하세요, 카리입니다.
니카입니다.
자, 오늘은 처음으로 같이 찍...
<laughs>
자,
장난 장난.
자 오늘은 리카랑 같이 찍게 됐는데 저의 타키 이제 빠이빠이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저는 에토가 리메이크 됐거든요. 자, 업데이트가 돼서 바꾸려고 하는데,
이집인가? 응, 아니야.
아, 바꿀, 진짜 바꿀 거야 리카야.
음,
타키한테 빠이빠이 해. 타키야, 잘가.
내가
오케이, 맞다. 구매했습니다. 에토다. 자, 에토 됐습니다. 타키야 어딨어? 일단 다 모아왔고요. 그 에토 케이 투가 업데이트 돼서 천, 보세요. 여기 천오백만이, 천오백만 알씨가 필요해요. 일단은 일 단계부터 보여드리, 일 단계는 이렇게 날개처럼 생겼어요. 왜 그러니? 이렇게 해서 E 스킬, 이렇게 장가시를 날리고 R 스킬, 앞으로 전진하기 F.
왜 한 번만
어? 렉 걸려서 잘 안 보였지만 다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이 단계.
왜 서있게 안 좋은?
어, 나, 내 머리카락 있어! 자, 이는 이렇게 생겼고요. 잠깐만. 저 이상한 점 알죠? 원래 이거 일 단계는 이알에프밖에 없는데 이를 변신할 건 C가 생겼어. 리카님은 어떠십니까?
한번 써봐요.
일단은 E,
키가 뭡니까? 설마 욕입니까?
그 다음 R, 빽빽, 그 다음 F, 점프!
안
C. 아, 이런 방어네요. 대망의 마지막. 뚠뚠. 이야! 오! 오! 어, 뭐야, 이거 강아지? 스킬 해보죠. E 스킬!
우.
리카님 어떠십니까? 역시 검이다! 검이다! 일단 학살을 해보도록 하죠.
거야.
왜 이렇게 세? 점프! 짜! 이거 대시가 안 돼. 대시가 안 돼. 이거 타키가 더 나은 것 같...
다 먹었다.
뻥이 있다! 아, 검이 못 죽이겠다. 탓, 탓. 어, 얘 초보다. 점프! 따! 자, 이렇게 되네요. 오, 변신할 때 입을 벌리네. 오, 씨, 깜짝아. 아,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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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에이.
어딨어? 아! 아!
케이투로 한번, 에토 케이원으로 한번 써볼까?
에스와이?
근데 조용히 하시고요.
네.
어딨어? 어딨냐?
저기 있어.
바람의 나라 사막.
입맛!
근데 이거 내 머리카락이 있어. 근데 아까 전에 그 거미 어디 갔냐?
에토머리카락 아닐까?
에토. 빨리 가야지. 이거 잘만 하면 앞뒤 할 수 있는데 앞뒤. 아, 안 되네. 안 되겠다. 이제 이렇게 자식 안 된다. 이거 제가 대신 누르고 있거든요. 안 돼. 랄랄랄랄라. 탓, 탓. 점프해주고 찍어버리기. 메라메라메라메라. 어, 얘 누구야? 얘 있었네? 리카님 지금 얘가 아, 에토구나. 점프! 리카님, 에토가 좋은가요? 안 좋은가요?
좋은 것 같습니다. 혓바닥을 왜 왜?
아, 저거 에토를 잘 못 쓰네.
아,
일 단계 한번 써볼까? 일 단계 한번 써보도록 하죠. 예, 일로 와라. 탓, 탓.
정말로 나쁜
안 돼, 죄송해요, 죄송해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미역줄.
미역줄기.
나는 저 미역줄기 왜 이래?
미역. F 써주시고 C. 아,
음, 음,
안 돼. 뭐야? 리카님,
왜?
한번 해보세요.
왜?
자리 바꿔요.
자리를 바꾼다고요?
한번 해보세요.
누굴 죽여?
이 번 할 거예요? 삼 번 할 거예요?
누구를? 저는 삼 번 하고. 아! 내가 못 누르겠다! 내 찌를 계속 써버려. 야, 이 멍청아!
빨리 빨리. 왜 변신을 안 해?
아니, 지금 내가 나 죽이고 있어서 뒤로.
오케이 오케이 됐어.
오케이, 여기. 응?
아니, 빨리 변신하세요.
버그입니까? 으. 내 어딨지? 주제 많고 싶네. 근데 어디 있어?
<laughs> 에이미니?
여기 있던데. 응, 뭐야?
이미.
F가 안 눌러져.
아니 C 쓰고 F. 아니 이거 이거 그거 그거예요.
응.
이거 C 쓰면 이거 F를 쓸 수 있어요. 이렇게 하는 거예요, 멍충.
어.
야.
에이, 멍청아. 울룰룰룰. 울룰룰룰.
아, 서프라이즈. 딱딱.
딱! 이렇게 점핑! 울룰룰룰룰.
나 점핑 해볼래.
우와! 와, 진짜 높아.
나 점프도 한번 해볼래.
봐봐. 야, 이거 진짜 높아. 봐봐. 아.
음,
점프! 오! 이거 높지?
응, 힘들어.
근데 이거 안 좋은 점이 대시가 안 돼. 어, 근데 빠르다.
나 좋은 점이 한 개.
안녕하세요, 케케케.
미역줄기를 안 좋은데 한 개 또 미역줄기를 못 죽이.
아! 때리지 마. 때리지 마! 랄랄랄라. 안 돼, 달려. 아, 아, 핫, 핫, 아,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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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변신 풀어야지, 강아지.
방구정도합니다.
점핑! 오. 리카님, 만약 에토끼리 싸우면 어떻게 될까요?
예?
한,
몰라요.
근데 그거 알아요? 이거, 이거 그냥 이렇게 점프해도 F 써줘요.
뭐요? 알아요.
점프! 오, 에토 나왔다.
아니.
한번 엄청 빨라, 엄청 빠르게 하겠습니다. 점프! 탁탁! 찍어버리기. 자, 에토야, 내가 왔다. 어떻게 할 거니? 일단은,
싸울래. 저
일단은 일 단계부터 싸우겠습니다. 시작. 아, 바로 죽었네.
일 초 만에 사망.
이제 몸풀기 할 거야. 이제 일단 빨리 가도, 빨리 가도록 하죠.
이 단계 한 번도 안 해봤어요. 이 단계가 없어요, 또.
이 단, 이거 이 단계야. 일 단계.
뭔 소리야?
이거 달리는 거야, 이게. 이게 달리는 거야. 이게 달리는 거. 이게 달리는 거.
어르는 거야?
대시도 짧고 엄청 짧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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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같은 내 돈데. 아, 이거 안 되네.
뭐?
아, 이거 할 걸, 이거.
야, 이 멍청.
그만해라. 탓, 탓. 이번에 이 단계로 싸워보도록 하죠. 근데 왜 이렇게 느리냐?
이 단계야?
그럼 삼 단계로 빨리 달려보도록 하자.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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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탁.
걔가 이 단계 아니었어?
아, 또 케이 투. 그 다음, 이제 에토 케이 원으로 한번 에토를 잡아보도록 하죠.
계속하겠습니다.
할랄랄랄랄랄라. 점프! 피해주고,
저 에토는 뭐야? 저 에토는 몇 렙?
점프! 아!
저 에토는 몇 렙인데 왜 이렇게 잘해? 왜?
이제 마지막 삼 단계로 싸우겠습니다.
카카카
카이야. 누구인가? 누가 기침?
나,
나를 때렸는가?
나, 나,
와이고,
나.
에토가 진짜 강아지가 됐어. 점프! 탓, 탓!
넌 강아지가 아닌데 개구리가 됐는데?
뭔데? 개구리?
개구리 강아지.
이제, 이제 진정한 싸움이 벌어집니다. 가자.
라운드 one, fight!
<laughs> 뭔 소리야? 트랄랄랄라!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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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점프해주고! F! 아, 비, 빗나갔네.
가르가르마!
아!
미끄러져 사망.
에토끼리는 싸우기 힘듭니다.
잉,
어, 애들 싸, 어디가? 어디가?
열에
어디가? 어디가? 랄랄라. 자, 한번 에토를 한번 살펴봤고요.
바로바로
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눌러주세요.
예쁠.
그럼 안녕. 우.